네, 안녕하세요. 용호신당 용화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이죠. 어, 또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어, 그만큼 또 사랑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좀 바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 시간이 없어서 또 저도 좀 안타까웠네요.
어,
<laughs> 네,
그간에 이제 어, 소설꽃도 이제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네. 네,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찾아오시는 분들도 자랑 아닌 자랑으로 조금 늘었고요.
어, <laughs>
<laughs> 네, 소슬꽃 이후에 좀 많이 바빠지다 보니까 어, 영상 촬영이 좀 늦어진 것 같아요.
어, 연말이니까 또 신년 운세를 또 한번 또 이 계획을 또 하셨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신년 운세를 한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뭐 이천십구 년에는 모두들 많이 힘든 한 해가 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조금씩 그 힘들었던 일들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기를 바라겠고요. 무엇보다도 이천십구 년 마무리를 잘 하셔야 또 기분 좋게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실 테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힘내셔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에는 꼭 모두들 대박나길 바랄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곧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의 띠별 운세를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
네네.
개개인마다 또 다를 수 있는 점은 항상 참고를 하셔야 되고, 어, 띠별 운세를 하게 되면 또 이제 본인들 띠부터 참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욕망들이 막 샘솟잖아요.
네네.
근데 좀 제가 랜덤으로 이번에 많이 섞어놨어요.
음,
어, 미리 감독님께서 또 삼 번을 선택을 <laughs> 해 놓으셔가지고, 어, 그 삼 번에 맞춰서 띠별 운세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맞아요.
우선 가장 첫 번째 띠가, 음, 오, 소띠예요.
소띠요.
네.
음,
어, 이제 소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좀 좋고 나쁜 모든 일들이 주변에로부터 좀 영향을 많이 받는 한 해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본인의 이제 힘이 아닌 주변의 힘들로 이제 움직이는 만큼 주변 사람들한테 좀 특히나 또 윗사람들한테 어, 그렇게 잘 하셔야지 본인들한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윗사람들이나 심지어는 조상님의 덕이 좀 많아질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윗사람들한테 잘하시고 이게 본인한테만 좋은 것이 아니라 결혼을 하셨다면 배우자나 자녀들한테도 조금 영향이 끼치니까 일석삼조겠죠.
어, 음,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제 새로운 사업이나 어, 재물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테니까 그 기회 찾아왔을 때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그 기회를 꼭 잘 잡으시길 바랄게요.
네네. 음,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운이 또 되게 왕성해지세요. 그래서 이제 남녀 관계가 참 좋은 시기이다 보니 어, 이제 부부 사이도 좋아지게 될 거고, 남녀 사이에서도 다 좋은 시기이다 보니까 어, 혹시라도 좀 외로우신 분들은 이 기회를 잘 살렸으면 좋겠네요.
음, 음, 네.
그리고 건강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기회가 찾아와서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어, 이제 몸이 조금 허약해질 수는 있으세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고지혈증이 조금 주의를 요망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네. 고지혈증이요.
네, 피곤하셔서 그런지 잇몸들이 좀 안 좋으실 수가 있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어, 치과도 조금 가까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좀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시라는 의미에서 가벼운 유산소 운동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는, 음, 뱀띠예요.
뱀띠요.
예, 아유, 올해 아주 그냥 악삼재, 악삼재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네.
근데 내년에는 조금, 어, 기운세가 올라가는 형국이다 보니까 좀 좋은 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새로운 일을 모색하거나 어, 밖으로 나타나지 않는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아, 이제 속으로 자신의 실력을 늘리게 된다거나 어, 취업을 하게 된다거나 또 승진의 기회도 있는 한 해다 보니까 좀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음,
올해 이제 중반 이후에는 재물과 관련해서 좋으니까 명분을 잘 세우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 사람들하고 친분을 잘 맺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물과 함께 승진이 되다 보니까 기분이 좋아서 아, 내가 쏠게 이러고서 또 어디를 막 가시는 건지 아니면은 그동안에 이제 작년에 아, 힘들어서 못 샀던 거 막 그런 걸 사셔서 그런 건지 지출이 좀 커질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재산 관리가 무엇보다도 우선이니까 어, 본인들 쓰시는 거 지출 관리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 어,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결혼하신 분들 서로 화합이 잘 되고 또 왜 돌아오신 분들 돌신 분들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
어, 이분들은 이제 재혼운이 또 들어오고 어, 또 헤어지신 분들은 다시 재회를 하게 돼서 어, 미래를 약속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운이 이제 돌고 있으니 어, 잘 하셔가지고 좀 아름다운 사랑의 결실을 맺었으면 합니다.
음, 네네.
건강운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이제 비만, 어, 그리고 심장병, 뇌졸중 등 뭐 이렇게 좀 혈관 질환이 좀 위험하니까 미리미리 좀 운동을 하셔가지고 좀 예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만이요. 음,
그리고 이제 음주 같은 경우에 또 음주로 인해서 좀 병이 생길 수가 보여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지금 연말이잖아요.
음,
어, 음주 좀 자제하시는 게 미리미리부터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오늘 마지막 띠는 닭띠예요.
닭띠요.
네.
자, 닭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일보다는 작은 일에 좀 많이 신경을 쓰셔야지 좋은 성과가 있어요.
음,
어, 큰 일을 오히려 큰 일에 신경을 쓰다가 사소한 걸 놓치다 보면은 본인한테 좀 손해가 있거든요.
네네네.
어, 사소한 것에서 찾아오는 성과, 성과와 이익이 좋은 시기이니까, 어, 자, 사소한 것에 너무 나몰라라 하지 마시고 그쪽부터 먼저 신경을 쓰시고, 금전적으로도 좀 이익이 생길 거예요.
음,
어, 사업 성과도 생기실 거고, 그, 근데 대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유혹들이, 의외의 유혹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네네. 음,
이 유혹들은 잘 뿌리치셔야 돼요. 안 그러시면은 그 유혹으로 인해서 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시기인 만큼 실속을 잘 챙기시고, 어, 재수도 따르고 명예도 따르니까 올해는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한 해이니, 어, 제발 어, 사소한 거에 조금 많이 집중해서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어요.
오, 음,
그리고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배우자나 이제 연인 때문에 어, 트러블이 조금 일어날 수 있거든요.
음,
어, 여기에 좀 주의를 하시고, 어, 삼각관계는 절대 만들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건강운은 이제 일도 잘 풀리고 금전이 이제 생겼다고 해서 왜 또 돈 생기면 어디 여행 가고 싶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장기 여행을 떠나면은 여행 중에 좀 병을 얻는 수가 있으니, 어, 장기 여행은 또 자제를 하시고, 그렇다고 해서 또 단기 여행이 좋으냐?
음,
단기 여행에서도 조금 조심은 하셔야 돼. 관절 쪽으로 조금 위험 신호가 있다고 하시니까 여행을 가실 때에는 좀 주의를 하시고, 관절이다 보니까 평소에도 조금 조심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어, 세 가지 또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띠가 찾아올지, 음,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